자, 구 번 주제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는 굉장히 중요한 논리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특히 이 주제는 제가 방금 전에 강조한 형식적 정당성, 절차적 정당성이라는 논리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실제로 롤스의 그 논리는 어느 정도냐면 그냥 바로 제시문을 던져주고 그냥 롤스에 대해서 얘기해봐라 이런 정도로 그냥 문제가 그런 식으로 나올 정도로 롤스의 논리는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에 공정성에 관련된 논란도 꽤 많이 있잖아요. 그 공정성에 그 대한 논란에서도 롤스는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중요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롤스의 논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라는 논리는 어떤 논리냐면 이런 논리입니다. A와 B에게 케이크를 이분의 일로 잘라줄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기 지금 케이크 있는데 이 케이크를 절반으로 자를 수 있겠느냐. 여기서 전제가 필요합니다. 자, 전제가 이겁니다. A와 B가 있는데 이 A와 B는 모두 개인의, 자유로운 개인입니다. 둘 다 자유로운 개인이에요. 자, 그래서 이 A, B라고 하는 사람이 둘 다 케이크를 먹고 싶어 합니다. 이제 케이크를 싫어하는 사람도 존재할 수 있으니까 케이크를 싫어하면 뭐 반절이든 뭐 저쪽이 다 먹든 별로 상관이 없을 거 아니에요. 둘 다 케이크를 먹고 싶어 하고 그렇기 때문에 둘 다에게 공정하게 잘라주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만약에 A와 B에게 케이크를 이분의 일로 잘라줄 수 있느냐, 정확하게 반절로 잘라줄 수 있느냐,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이분의 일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죠. 일단 첫 번째로는요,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최대한 정확하게 잘랐어요. 최대한 정확하게 잘랐는데 그걸 갖다가 현미경으로, 원자 현미경으로 정말 정밀도가 높은 것으로 보면 원자 한 개쯤, 그리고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반절로 딱 잘랐는데 공기 중에 뭐 되고 있는 상태냐면 고체도 여러분들 증발을 하거든요. 원자가 부딪혀가지고 뭐 하고 있는 상황이냐면 원자 한 개만큼 저쪽이 더 많이 날아갔다고 쳐볼게요. 공기의 흐름 같은 걸 완전히 제어할 방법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라는 건 없는 겁니다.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신이 잘랐다고 해보죠. 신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잘라주마 그러면서 반절로 딱 하고 잘랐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인간의 능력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잘 생각해보시면 저 진짜 그런 경우 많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직선이거든요. 근데 잘 보니까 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착시현상, 뭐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쭉쭉쭉 줄이 그어져 있는데 그 중간에 뭔가 어두운 점이 보이시나요? 네. 사실은 어두운 점은 없습니다. 뭐라고요? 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그 종이 같은 걸로 가려보세요. 그러면 전혀 어두워지지 않았을 거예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인간의 인식의 한계가 존재하는 거죠. 케이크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케이크를 정확하게 절반으로 딱 잘랐습니다. 신이 나타나서. 그랬더니 아이가 울기 시작했어요. 왜? 내가 보기엔 저게 더 커 보인다고. 갖고 그러면 그럼 네가 저쪽을 가져. 그쪽을 줬어요. 그랬더니 아니야, 원래 거가 더 커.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지 모르겠어요. 인간의 인식의 한계가 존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세 번째입니다.
A와 B가 딸이라고 쳤을 때, 두 딸이라고 쳤을 때 아빠가 잘라주는 거예요. 아빠가 잘라주면 그러면 딸이 불신하는 거죠. 원래 아빠는 언니를 좋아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A, B, C 세 개의 경우 모두 다 정확한 이분의 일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하면 무슨 얘기예요? 옳은 내용이라고 하는 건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옳은 결과, 누구에게나 옳은 내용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여러분, 이게 롤스가 자유주의자라는 걸 뜻하고 있는 거거든요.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자는 거죠. 그러니 옳은 내용이라는 게 있다고 한다면 개인의 자유를 제한할 수도 있을 거다. 그런데 옳은 내용이 없다면 결국은 개인의 자유를 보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자유를 보장해 주시면 진짜 말 그대로 난장판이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먹을 거야, 네가 먹을 거야 막 서로 막 싸우고 막 케이크 던지고 마지막엔 울고 아빠한테 혼나고 이러고 끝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롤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인의 자유를 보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냐면 얼마나 우리가 옳은 절차를 결정하느냐에 있다. 이게 다른 말로 해보자면 법의 중요성이 되는 겁니다. 법의 중요성은 무엇이냐면 옳은 절차와 형식을 규정하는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롤스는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형식과 절차의 정당성이 결국은 내용적 정당성을 의제하는 겁니다. 옳은 내용이라는 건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그 절차를 하나 이 사람이 제시를 했습니다. 좋아. A가 자릅니다. 먼저 A가 잘라요. 자르는 건 A고요. B가 먼저 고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갖다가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제가 A예요. 자, 제가 먼저 자릅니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자르는데, 이 케이크를 자르는데 만약에 제가 이런 식으로 잘랐다고 칠게요. 그럼 어떠냐면 이쪽이 누가 보더라도 커 보이잖아요. 그러면 B가 먼저 뭐라고 했어요? 큰 거를 낼름 집어가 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저는 최대한 반절로 자르려고 노력할 거예요. 정말 아마 인생에서 그렇게 집중하는 때는 없을 거다라는 느낌으로 정말 반절로 자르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자, 정확히, 정확하게 이분의 일이라는 내용적 보장은 없죠. 그러나 A는 정말 공정하게 자르려고 노력할 거라고요. 자, B는요. 그래서 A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갖고 반절로 잘랐어요. 자, B가 먼저 골랐어요. B가 이쪽을 골라갔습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은 이쪽이 큰 게 아니라 이쪽이 더 커요. 이럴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어차피 우리는 몰라요. 그리고 B는 만족할 겁니다. 왜요? 자기가 큰 걸 골랐다고 스스로 믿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정확하게 이분의 일이라는 내용적 보장은 없지만 A와 B 모두 이것을 갖다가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A는 최대한 공정하게 자르려고 노력했을 거고요. 그리고 B는 자기가 골라간 것이 큰 것이라고 믿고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절차와 형식에 대한 이 신뢰, 개인들의 믿음이 결국은 옳은 내용임을 의지하게 되는 결과가 된다는 겁니다. 그게 옳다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것이 옳다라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유와 신뢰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형식 절차적 정당성, 어떻게 하면 이 절차와 형식을 잘 설계할 것이냐가 자유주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이것이 옳은 내용은 아니지만 인간의 이 그 한계, 인간의 한계라는 걸 인정한 상태에서도 옳음을 보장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롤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라는 논리가 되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의 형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법에서는, 형법의 결과물은 우리가 그것이 그 사람이 진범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처벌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절차와 형식에 따라서 모든 결과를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나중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사 절차에서의 중요성, 형사 절차의 중요성에서 다시 한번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것을 절차적 정의와 연결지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라는 관점으로 한번 연결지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먼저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가 나왔으니까 자유주의를 가지고서 먼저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유주의 관점에서는 개인의 자유가 더 중요하고요. 공동체보다 개인이 더 앞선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논리에 따라간다면 어차피 개인들이 모여서 무엇이 되냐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의 합이 곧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동체의 가치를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없다? 미리 존재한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과 가치가 이미 분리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이 없기 때문에 절대적 가치가 존재하지 않으니까 개인들에게 각자의 가치를 인정해줘라. 이것을 갖다가 신과 같은 형태로 내지는 우리가 공동체가 지켜야 될 어떤 공동체로서의 공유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행복은 존재하지 않고요. 내가 원하는 행복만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행복이란 얘기는 나는 커피를 마실 때 행복해. 그러면 커피를 선택하는 것이고, 아니 나는 공부를 할 때 행복해. 그러면 공부를 하는 것이고, 아니 나는 그냥 놀 때 행복해. 그러면 노는 것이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책임은 다 누구한테 있다? 자신에게 있다. 그래서 이 관점에 따르자고 한다면 너 인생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다 쓸모없는 얘기가 되는 거죠. 형식과 절차만 보장해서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면 개인이 알아서 내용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는 뭐 할 수 없다? 오지랖을 부릴 필요가 없다. 자기가 알아서 옳고 그름을 판단해서 자신이 행복한 길을 찾아나갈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공동체주의의 관점에 따르자고 한다면 공동체 안에서 개인들이 살고 있고 이 공동체는 개인들의 합보다는 큰 것이에요. 예를 들어보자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A와 B, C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쳐보겠습니다. 세 사람이죠. 그런데 이 세 사람이 같이 스터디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입니다. 각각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원래는 삼이었는데 특정한 목적을 실현하면서 이 사람들이 뭐냐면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받고 서로서로 친해지면서 이 사람들이 원래대로 치자면 자기가 원래 할 공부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하게 되어서 합격이 불가능했던 사람이 합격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원래 합격을 할 사람은 장학금을 받게 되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삼인가요? 아니면 삼 플러스 알파인가요? 플러스 알파가 뭔가 생겼죠? 이게 여러분들 공동체주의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이 플러스 알파를 위해서 공동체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공동체의 가치는 여기서는 이것은 좀 성립하지 않는 것이긴 한데, 이게 근대 이전의 공동체주의는 절대적인 사실로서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우리에게, 우리 인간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신에 반대되는 개념은 인간이잖아요. 개인이 아닙니다. 신과 개인이 대등하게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신과 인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으로서의 인간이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자면 신이 A라고 말했다. 공동체는 이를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이미 뭐가 되는 거냐면 신이 말한 사실이 우리가 지켜야 될 규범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신처럼 옳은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 절대적 가치가 이미 존재하는 것이고 개인의 자유는 필요 없이 내용적 정당성이 이미 존재하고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이런 관점이죠. 신의 말씀, 교황의 말씀, 사제의 말씀은 옳은 것으로서 너는 거기에 토달지 말고 뭐 해라? 그냥 그것을 실천하기만 해라. 이런 관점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는 법의 역할이 그렇게 크지 않고요. 도덕 종교가 곧 법을 대체하는, 이거는 뭐랑도 비슷하냐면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와도 비슷한 형태가 되겠죠. 공자의 말씀이 옳은 것이고 너에게 자유는 필요 없다. 해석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가 그것을 갖다 부정하고 다른 길을 선택할 수는 없다라는 자유에 대한 부정의 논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논리의 연장선에서 이것의 논리를 한번 보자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만약 실체적 정의를 만약에 우선시 여기게 된다면 일반 국민의 생각과는 관계없이 실체적 정의를 발견할 수 있는 전문성을 가진 엘리트의 판단이 절대적으로 옳은 것이 돼요. 자, 이것이 바로 뭐냐면 신의 섭리를 이미 알고 있는 자가 되겠죠? 그게 바로 누구냐면 서양의 중세에서는 사제들이 될 거고요. 사제, 교황이나 사제들이 될 것이고, 그리고 현대에는 누가 될 거냐면 그것이 전문가가 될 겁니다. 그래서 원래 엘리트들이 이런 역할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시, 인간은 실체적인 정의를 완벽하게 파악할 수 없고, 그게 누구라 하더라도 왕이라 하더라도 교황이라 하더라도 그리고 그것이 전문가라 하더라도 전문가인 판사와 검사, 사법조직이 모두 나선다 하더라도 형사재판에서 실체적 진실을 완벽하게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아예 파악 자체가 안 된다가 아니라 일부 파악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신처럼 완벽하게 알 수는 없는 것이다. 이처럼 실체적 정의를 파악할 수 없다면 형사재판의 결과 역시도 신뢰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형사재판의 결과를 어떻게 신뢰하게 되는 것이냐면 공정한 절차를 합의했다, 공개된 절차가 적용되는 과정을 우리가 직접 다 확인했다, 여러 절차가 공정하게 적용되었다는 결과를 신뢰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보자면 우리는 결국은 형사 절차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작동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작동될 거라는 걸 예상하고 있다. 그리고 그대로 되었다 라고 하는 결과물, 즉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와 같은 형태의 절차적인 정당성을 신뢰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말로 보자면 그 절차가 누군가에게는 고무줄처럼 어떤 사람에겐 유리하게 어떤 사람에겐 불리하게 적용되었다면 우리는 그것을 믿을 수 없다라는 말이 돼버리겠죠. 법에 있어서의 신뢰도는 여기서 생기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부르는 이 법조인에 관련된 문제들이 왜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가, 그것이 왜 그리고 우리 사회의 신뢰와 관련이 있는가, 이런 것들이 여기서 연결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그 사회의 신뢰에 관련된 왜 우리나라가 신뢰도가 약하냐, 법조인에 대한 신뢰도가 낮다, 정치인에 대한 신뢰도가 낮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믿는 정도가 낮다, 뭐 게마인샤프트적 사회 뭐 그 그런 뭐 논리들 이런 말들 나온 걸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건데, 그러한 개념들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러한 문제의 연장선에서 그것이 비롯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 한번 보시면요. 구 번 주제 롤스의 케이크 자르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롤스의 논리를 제시문으로 표현을 해놓은 것이고요. 그리고 문제에 보시면 일 번 문제, 형사재판에서 실체적 정의를 우선해야 되느냐 형식적 정의를 우선해야 되느냐, 이런 관점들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보면 이 번 질문에 배심제에 대한 논리도 나와 있는데요. 배심제를 절차로 풀어나갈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 번 주제 보시면 절차적 정의 십 번 주제 보시면요. 이십이 학년도에 중앙대, 경북대, 동아대에서 출제된 바가 있고요. 그래서 아예 시작부터가 신이 재판할 때와 인간이 재판할 때의 차이는 무엇이냐. 그러면 여러분들 법관의 재판은요, 뭐에 가깝냐면 신의 재판에 가까운 거예요. 법관이 신이라서가 아니라 전문가, 즉 철인왕에 가까운 존재라서 그렇습니다. 전문가의 관점이 되겠죠. 그래서 삼 번 질문, 사 번 질문에서도 질문하는 것이 뭐냐면 이러한 절차적 정당성을 어떻게 하면 확보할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한 관점에서 보자면 마지막 질문 육 번 질문에 보면 왜 삼심 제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고 사, 오, 육심은 없느냐, 이런 관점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우리가 적정한 절차를 서로 우리가 합의해 놓은 것 뿐이지 사, 오, 육심이 없어야 된다라는 논리는 아닌 거예요. 우리가 뭐 해도 돼요? 사심, 육심, 사심, 오십, 육심 우리가 뭐 하면 절차를 합의하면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삼심 정도면 적당하다라고 우리가 판단했을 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부터 나오는 관점은 이제 여기까지 보셨는데요. 십 번 주제까지 보셨는데 여기까지는 어떤 철학적이고 그리고 그 논리에 기반이 되는 어떤 큰 개념이라고 본다면 이제부터는 실제 시험이 바로바로 출제되는 영역들이고요. 자유주의, 공동체주의, 공리주의, 뭐 롤스의 자유주의, 자유지상주의 뭐 이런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철학적인 기반이 시작됩니다. 자, 거기에 대한 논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항하는 개념으로서 자유주의 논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주의 논리에서 중요한 건 일단 이것이 되겠네요.
사마리아인의 법입니다. 이거는 리트 논술에서도 출제가 이 주제는 되었고, 그리고 정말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리트 논술에서만 출제된 게 아니라 면접 문제로도 굉장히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교재 보시면 이십이 학년도에 성균관대, 이십일 학년도 경희대, 경북대, 제주대, 이십 학년도 성균관대, 십구 학년도 성균관대. 성균관대에서 굉장히 중요한, 중요하게 생각하는 논리이기도 하죠. 자유주의 관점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했듯이 어떤 개인이 있는데 그 개인이 폭행을 할 수도 있고 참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폭행하는 것을 선택했다면 자신에게 올 책임, 그리고 인내를 했다면 자신에게 올 책임. 여러분, 책임이란 말이 반드시 나쁜 것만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책임을 예상해서 무엇을 했다? 선택을 했다. 이런 관점이 되겠습니다. 자, 사마리아인의 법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결국 이렇게 됩니다. A와 A가 자유를 가지고 있는데 이 A와 A의 자유가 부딪히는 영역이 존재할 수밖에 없겠죠. 이 부딪히는 영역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의 관점이 됩니다. 자유주의에 따르자고 한다면 개인의 자유는 최대한 보장돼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A가 자유를 확장하고 싶겠죠? B도 자유를 확장하고 싶겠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지금 부딪히는 영역은 어떻게 돼버렸어요? 더 늘어나 버렸죠. 그러면 여기서 질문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우리가 개인의 자유를 보장한다라는 말을 착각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저의 자유를 극대화시킨다고 쳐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제가 기분이 나빠요. 기분이 나빠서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죽이고 싶어요. 제 자유죠? 그래서 제가 죽였어요. 그럼 질문입니다. 저의 자유는 극대화되었죠. 종수의 자유는 극대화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저 상대편의 자유는 극소화된 것이죠. 그러면 개인의 자유라고 말했는데 이것이 개인의 자유를 극대화시킨 겁니까? 아니면 종수라고 하는 특정한 존재, 그러니까 내용적인 가치를 실현한 겁니까? 이건 형식적인 자유가 아니죠. 내용적인 자유가 됩니다. 종수의 자유가 극대화돼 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모든 사람의 자유는 사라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전제군주정입니다. 루이 십사 세의 자유를 극대화한 결과 모든 사람의 자유는 사라지는 겁니다. 그건 개인의 자유가 존재한다고 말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내가 개인이라고 말했다는 거는 내가 루이 십사 세든 아니면 그냥 일반인인 종수든 아니면 내가 농노이든 다 뭐다? 개인이다라는 의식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자유는 모든 사람의 자유를 극대화하는 것이지만 특정 개인의 자유를 극대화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개인의 자유는 A라고 하는 존재가 있다면 A의, A의 자유는 극대화돼야 되겠죠. 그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필연적으로 B라고 하는 개인의 자유를 침범하는 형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논리가 형성이 됩니다. 자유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자유를 제한해야 된다는 논리적인 문제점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타인의 자유에 직접적인 해악이 없다면 그 자유를 제한할 수 없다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 자유를 선택한 것이 이 자에게 해악을 준다면 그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는 논리가 되거든요.
이것이 이 해악이라고 하는 것이 피해가 아니라는 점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피해나 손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학생들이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 해악이라는 말을 그냥 단순히 자기가 생각하는 피해나 손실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닙니다. 내가 개인으로서 자유롭게 선택한 결과물로서의 해악을 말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인의 법으로 연결지어서 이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자, 개념 볼게요. 자, 사마리아인의 법이라는 게 뭐냐면 A가 있고 B가 있는데 이 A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차를 가지고 있다가 이 행인, 행인인 B를 지금 어떻게 했냐면 차로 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사고를 입은 겁니다. 사고를 당한 거예요. 사고를 당했어요. 피해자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차로 이 사람을 충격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 했냐면 뺑소니를 쳐버린 겁니다. 뺑소니를 쳤어요. 자, 그런데 이 C라고 하는 사람이 산책을 나왔다가 이 사람을 목격하게 된 거예요. 목격했어요. 쓰러져 있는 것을. 그런데 무엇을 했냐면 이 C라고 하는 사람이 구조를 해줬어야 되는데 구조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이 사고 당한 사람이 구조를 해줬으면 살았을 건데 사고를 당한 이 사람이 구조를, 이 C가 산책을 나왔다가 이 사람을 보고 어, 그냥 저 사람 왜 길바닥에 누워있지 하고 지나가 버려가지고 이 사람이 사망했다고 쳐볼게요. 자, 사마리아인의 법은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아니고 누구의 관계냐면 이 두 사람의 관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구조를 해줄 수도 있었겠죠? 자유가 있었잖아요. 구조를 해줄 수도 있고 구조를 해주지 않을 수 있었다. 자, 구조를 해줬으면 살았을 건데 이 B라고 하는 사람이 뭐 했을 건데? 생존했을 것이고, 근데 이 경우에는 구조를 안 해갖고 B가 사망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를 뭐 하자? 처벌하자. 이런 논리가 사마리안의 법인 거예요. 자, 생각해 볼게요. 이것이 과연 이 결과물이 해악일까? 학생들이 다 이걸 뭐라고 쓰냐면요, 해악을 입혔다라고 씁니다. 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해악보다 더 앞서 있는 게 뭐냐면 해악보다 더 앞서 있는 게 자유거든요. 이거 절대 잊지 마세요. 해악주의가 아니라 자유주의입니다. 여러분들 무슨 무슨 주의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그 앞에 나와 있는 주의의 앞에 있는 말이 그게 옳거나 그르거나를 떠나서 그것이 목적이 되는 가치란 뜻이에요. 그러면 해악도 무슨 기준으로 판단하냐면 자유에 대한 해악으로 판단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무슨 말인지 볼게요. A는요 지금 B를 쳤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뭐가 있어요? 이 사람이 사고를 낸 원인을 제공한 사람이고 뺑소니를 칠 것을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 직접적인 해악, 이 사람이 사고를 당해서 육체적인 피해를 입은 것은 누구의 책임이냐면 이 사람의 책임인 거예요. 그래서 이 A가 B에게 자유를 행사한 결과 타인의 자유에 해악을 입혔다라고 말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로 와봅시다. C는요, 이 B를 전혀 뭐 하지 않았다? 가가지고 해코지를 하거나 이 사람이 뭘 하지 않았다? 죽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가 봤는데 내가 뭔가를 한 게 없어요. 그냥 그런 존재를 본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자유를 선택했죠? 그냥 단지 구조를 하지 않는 선택을 한 것뿐이에요. 직접적인 해악을 가했느냐, 이 사람이 해악을 가했느냐면 해악을 가한 적은 없어요. 이 해악을 가한 사람 때문에 죽는 것을 본 것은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도덕하다라고 하는 비난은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부도덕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이 사람이 자유에 대한 해악을 가했느냐, 이 사람이 친 게 아니잖아요. 만약에 얘기가 달라지는 건 이런 겁니다. C라고 하는 사람이 산책을 가다가 그 사람을 보고요, 발로 툭툭 건드려봤어요. 근데 아직 안 죽었어요. 가지고 어, 안 죽었네? 라고 하고 칼로 푹 찔러갖고 죽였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뭐다? 자유에 대한 해악을 입힌 것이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이 뺑소니를 치거나 이 사람이 차사고를 내거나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부도덕한 건 맞다. 그러나 이게 무엇은 아니다? 자유에 대한 해악을 입힌 것은 아니다. 그냥 단지 이 사람이 부도덕한 행동을 하여 원래대로 치자면 다치고 끝났을 것이 사망까지 이르렀다. 피를 많이 흘려서 죽었다. 이렇게 사실적인 것이 될 수는 있겠죠. 이 사람이 행사한 뭐가 없기 때문에 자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해악을 입힐 자유를 행사한 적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개념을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뭐냐면 반사적인 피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꼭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단지 사실적으로 손실이 발생한 것, 사실적으로 사망사고가 발생한 것과 이 사람이 자유에 대한 해악을 입힌 것은 엄밀하게 다르다는 점을 꼭 인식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사마리아인의 법은 문제가 나오면 대단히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러한 관점에서 이것을 한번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런 관점에서 이게 자유가 논리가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평등이라는 논리가 나오게 되거든요. 어떻게 그게 연결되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A라고 하는 존재가 폭행을 할 수도 있었고 폭행을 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했냐면 폭행을 했죠. 폭행을 해가지고 타인의 생명신체에 무엇을 했냐면 해악을 입혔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개인의 자유가 타인의 자유에 대한 해악을 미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런데 이 A라고 하는 존재가 또 무엇을 했냐면 구조를 할 수도 있었고 구조를 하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구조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죽었습니다. 이건 뭐냐면 해악을 입힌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뭐냐면 이 사람의 사망사고가 일어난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해악을 입힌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자유로운 선택으로서 폭행을 했느냐 아니면 이 사람이 단지 구조를 하지 않는 선택을 했을 뿐이냐의 관점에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이 사람의 신체에다가 영향을 미쳤는가, 누가 이 사람의 생명 신체를 직접적으로 가서 해쳤는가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이 개념이 왜 자유와 연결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게 개인의 자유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이런 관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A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만약에 사마리아인의 법이 제정됐다고 쳐보죠.
사마리아인의 법이 적용되면 무슨 뜻이 되냐면 구조가 필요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내가 항상 판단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수업을 하다가 제가 힘들어가지고 쉬고 있다고 쳐볼게요. 자, 그런 상황에서 제 앞에 B라는 사람이 나타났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구조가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몰라요. 항상 저는 뭐 하냐면 이 사람에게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주의를 기울여야 될 의무가 생겨요. 제가 멍 때릴 자유가 있나요? 없나요? 제가 멍 때릴 자유가 없어요. 사람이 나타났어요? 바로 구조가 필요한가? 한번 봐야 돼요. 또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또 구조가 필요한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되니까? 처벌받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유주의에 따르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만약에 눈앞에 어떤 사람이 나타났어요. 이 앞에 백만 명이 있든 십만 명이 있든 천만 명이 있든 상관없어요. 제가 의도적으로 일어나가지고 제가 제 몸을 가지고서 좋아, 내가 저 사람을 때려야지라고 가서 때리지만 않으면, 제가 이러한 직접적인 해악을 가할 것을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하지 않으면 저는 머릿속으로 앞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고 있든 안 쳐다보고 있든, 아니면 제가 멍을 때리고 있든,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자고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는 뭐가 있기 때문에? 자유가 있기 때문이죠. 제 자유는 보장되는 거예요. 제가 뭐만 하지 않으면요, 스스로의 자유로 선택해서 다른 사람에게 해악을 가할 것을 선택하지만 않는다면 저에겐 자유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의 법은 제가 직접 제 몸을 일으켜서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해서 때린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남이 때렸다 하더라도 그 자에 뭐가 발생하면, 손실과 문제가 발생하면 다 그것도 목격한 자에게 책임을 지우겠다는 생각이에요. 제가 도덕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면 좋겠죠. 그러나 자유의 관점에서 보자면 제가 그렇게 해야만 할 의무는 없는 겁니다. 이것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좋은 가치임에는 분명합니다만 모든 개인의 자유를 박탈해버리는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 되겠습니다. 우리에겐 이제 사색의 자유가 존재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만 앞에 나타나면 무조건 우리는 그 사람에게 주의를 기울여야 될 도덕적인 의무가 법적 처벌로서 나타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관점을 꼭 이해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좋은 것이 반드시 우리에게 좋은 것이냐, 우리 사회에도 그것이 좋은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사마리아인의 법의 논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의 법이 문제로 자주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대부분의 사람이 이게 좋은 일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좋은 의도를 가진, 좋은 의도를 가진 비논리적인 일이 개인의 자유를 해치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신의 왕국을 만들겠다라는 중세사회가 나쁜 가치와 나쁜 의도를 실현하겠다고 성립한 게 아니에요. 좋은 의도를 지키겠다라고, 좋은 의도를 실현하겠다고 시작된 겁니다. 여러분들 쯔빙글리나 뭐 이런 그 종교 지도자들이 있잖아요. 뭐 쯔빙글리니 무슨 뭐 크로멜이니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정말 좋은 가치를 실현해 보겠다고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물은 뭐였어요? 개인의 자유에 대한 전면적인 박탈로 이어진 것이죠. 도덕적인 사회에서, 가장 좋은 가치를 실현하는 사회에서 인간의 자유는 말살되는 법입니다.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 사마리아인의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은 자기 삶의 주체로서 자신이 어떠한 가치관을 추구하며 이에 따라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스스로 판단하고 자유롭게 결정하고 이에 대한 책임을 져요. 단 이러한 개인의 자유가 살인, 폭행 등과 같은 타인의 자유에 직접적인 해악을 가하거나 그럴 것이라고 명백하게 예측되는 경우에는 이를 제한할 수 있죠. 만약 타인의 자유에 해악을 가하는 자유를 행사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더 좋다거나 더 현명하다는 이유로 개인에게 특정한 선택이나 행동을 강제하게 되면 개인의 자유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부도덕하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러나 너는 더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권유하고 권장할 수는 있지만 그것을 갖다가 그런 행동을 너는 해야만 한다 라고 강제하는 것은 개인의 자유와 도덕적인 판단의 자유를 완벽하게 무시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아까 제가 설명했던 내용적 정당성과 절차적 정당성이 무슨 개념이 있는, 무슨 개념으로부터 이어진 것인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마리아인의 법까지 봤는데요. 자, 교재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인의 법에 보면 여러 가지 논리들이 나와 있는데요. 자, 거기서 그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플러스라고 된 표 보시면 사마리아인의 법 찬반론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찬성 쪽에서는 사회적인 가치를 보호한다. 즉 공동체 유지존속이 나왔는데 이쪽은 뭐냐면 상호부조라는 가치가 나오게 됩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서로 도와주어야만 우리 사회가 존재할 수 있다. 이런 관점이 되는 거고요. 반대쪽에서는 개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거예요. 그 자유는 뭐냐면 거의 일반적인 행동의 자유, 사색의 자유, 나의 사생활의 자유, 모든 측면의 자유를 다 제한하는 측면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은 공동체의 유지존속이라고 하는 공동체적 가치를 담고 있는 것이고 반대쪽에서는 이렇게 되면 개인의 자유가 말살된다라고 하는 개인의 자유에 대한 의식을 갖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